아, 정말 해무에서 엄청난 연기력을 선보여주신 우리 박유천 씨, 남자 신인상을 우리 최고의 영화상에서 거머쥐게 됐습니다. 아, 네, 먼저 좌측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제 정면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이제 우측 한번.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 유천 씨? 네. <laughs> 아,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 네. 아, 네.
처음에 촬영 들어가기 전에
네, 2014년 한국영화계가 인정한 최고의 남자 신인 배우 해무의 박유천 배우입니다. 해무로 한국의 신인 배우상을 모조리 휩쓴 박유천 배우는 맥스무비 최고의 영화상 남자 신인 배우상까지 품에 안으며 명실공히 한국 영화계의 대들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네, 맥스무비 최고의 영화상 남자 신인 배우상 수상으로 이번에 8관왕의 기록을 세우게 됐습니다. 특히 관객 여러분이 직접 주신 상이라 네, 감회가 더욱더 새롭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축하합니다. 저희 내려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드립니다. 네, 인천 영종도가 이렇게 가까운지 오늘 처음 느꼈습니다. <laughs> 기쁜 마음으로 와서 아마 그렇게 느꼈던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큰 상 받을 수 있게 투표해 주신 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연기에 대한 재미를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연기로 보답 꼭 드리겠습니다. 해무 촬영하면서 좀 많이 무리해서 촬영하는 게 이렇게 쉽지 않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었는데 힘들게 촬영한 만큼 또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해무 식구들에게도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 사진 촬영 때문에 지금 잠깐 마이크 옆에서 살짝만 좀 서달라고. 예. 아, 너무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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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저한테 하신 거죠? 네. 자, 정말 열기가 대단합니다.